이거 클리어율이 좀 낮은데? 일단 그리고 가장 빨리 깬 사람이 1분 넘게 걸렸다는 거는 맵이 좀 크다는 건데. 뭐야? 아, 이거 설마 저기서 피가 나오는 건가? 여기서 피 줄 것 같은데? 아니야? 이상하다. 동전이 떨어짐. 오케이, 오케이. 저는 피를 밟아서, 아, 말이 안 되는구나. 그러고 생각해보니까. 저 떨어지는 동전을 블록을 바꾼 다음에 뭐 이렇게 하라는 건 줄 알았는데, 아, 뭐야, 앞으로 안 가죠. 생각해보니까 그건 말이 안 됐네. 대충 어떤 느낌인지 알겠어요. 다 이런 식인 것 같은데. 아, 너무 빨랐다. 젠장. 아, 왜 이렇게 안 와? 아, 젠장. 어디로 가야 하오? 어디로 가야 하오? 젠장. 샷. 대충 내 맵을 파악했어요. 어떤 컨셉인지 알았어. 오, 예. 오, 씨. 솔직히 별로 기대 안 하거든요? 중간 세이브? 너무 친절한 거 아니야? 아, 나 깔려 죽어. 몰라. 터진다. 터져요.
아, 저기요. Oh yeah. 한 번에 왔어. 아, 살려줘. 아, 야, 오히려 커서 이거 안 좋은 거 아니야? 아, 뭐야? 낑겼어. 아, 별로 안 어려운데 근데? 아, 젠장할. 아, 똑같이 죽었어. 아, 근데 중간 세이브가 너무 잘 돼 있어서 금방 깰 것 같아요. 보여드릴게요. 아, 자꾸 근데 여기서 걸리네. 연속 3번 같은 곳에서 죽었나 지금? 처음 할 때보다 더 못해. Yes! 봤죠?
Oh yeah, Mario time!
이 정도면 그래도 금방 깼죠. 이렇게 쉬운데도 2%밖에 안 돼요, 클리어율이. 참.